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르드입니다. 오늘은 라테일 뉴비가 알면 좋은 상식, 그 대망의 첫 번째 공략, 네, 퀘스트 편입니다. 와, 진짜. 저희는 항상 경험치 던전을 돕니다. 네, 저렙 구간에서는 경험치만으로 레벨업을 많이 할 수 있지만, 네, 저같이 230렙, 31렙 정도의 렙이 되면은 이제 경험치 던전에 들어가도, 네, 하루에 1억씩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예요. PC방에 가서 경험치 던전 초기화 코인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경험치 던전 못지않게 퀘스트 경험치가 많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혼자 갈 순 없지만 경험치 1000% 비약과 200% 비약 도핑을 대충하고 산호의 숲에서 한 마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아프네요. 생각했던 거 이상인데요? 경험치는 대략 9100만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퀘스트 경험치는 어떨까요? 지금 보시는 퀘스트는 인형의 거리에서 필드 몬스터만 잡으면 주는 메인 퀘스트입니다. 대략 200억 정도의 경험치를 주고요. 200만 엘리를 주는군요. 한 퀘스트를 깨면은 제가 잡지도 못하는 산호의 숲 몬스터를 200마리 잡는 거랑 똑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퀘스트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클리어한다는 것인데요. 일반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230제 인형의 거리에서 사냥할 수 있는 필드형 일반 퀘스트입니다. 네, 대략 67억 정도의 산호의 숲 몬스터 대략 67마리 정도를 잡는 경험치 양입니다. 거기다 저희는 퀘스트 보상업이라는 좋은 아이템, 여러가지 경로로 퀘스트 보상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받을 경험치 양은? 네, 실로 어마어마하겠죠? 이렇게 퀘스트는 상당히 많은 경험치 양과 좋은 보상을 주는데도 왜 사람들은 경험치 던전만 그렇게 고수하는 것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네, 알기 쉽고 간편하기 때문이죠.
생각해보면 라테일에서 무자본이 아닌 이상 퀘스트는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육성하면서 자본 있는 사람들에게 꿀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퀘스트의 비중이 60%를 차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인벤토리 슬롯은 물론이고 강력한 도핑템, 심지어 부활의 정수, 제가 그토록 잘나가는 꼴라까지 많은 보상을 주고 많은 경험치양을 주는데 안 하시면 당연히 손해겠죠? 여러가지 좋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무자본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퀘스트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았습니다. 뉴비들은 알면 좋은 상식, 앞으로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